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8월 8일 MLB 메이저리그 분석 총 16경기 중 6경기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62회차 대상 경기고요. 상단에 적힌 대로 믈브 경기는 하루에 5, 6경기만 추려서 업로드할 예정이지만 저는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이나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토론토와 보스턴의 더블헤더 1차전. 자, 진짜 홈 로저스 센터에서 토론토의 방망이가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돌아갑니다. 이런 무드로 흐른다면 내일 있을 더블헤더 경기에서 최소 1승은 딴다는 생각으로 배팅 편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필승조 장전돼 있는 상황에 로비레이, 호세 베리오스로 이어지는 선발 로테이션에다가 오늘 그리척에게 빈볼 나온 뒤로 젊은 토론토의 응집력과 집중력이 살아났는데 기세를 탄 젊은 팀은 늘 무섭죠. 보복구 던져봐야 특히나 불펜도 모자란 토론토로서는 손해만 이만저만 아니니 승리로 복수를 노릴 것이고 이미 오늘 실제의 결과로 나온 바입니다. 1, 2차전 모두 토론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1차전 배팅 후 승리 시 2차전 패스, 1차전 배팅 후 패배 시 2차전 마틴. 불안한 점은 꼭 강한 선발 로테이션에서 패배하는 경우가 나온다는 점. 이거는 체감상 많이 그랬죠. 그랬던 경기가. 그래서 그래도 로비레이 때 무게를 좀 실어볼 수밖에 없다 생각은 됩니다. 밀워키 대 샘프. 어쩌면 미리 보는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라 봐도 무방한 시리즈. 그 첫 경기는 밀워키가 승리를 따냈습니다. 대단하죠. 코로나 직격탄을 맞아버리면서 불펜 초토화되고 선발 공략은 어렵겠지만 끝으로 갈수록 샘프가 유리해질 경기라 생각했는데 말이죠. 때문에 밀워키가 이번 경기도 밀어붙일 만한 여진이 있다 봅니다. 오늘 등판했던 번즈에 더불어 밀워키 선발 3대장 중 하나인 우드러프가 등판하는 밀워키고요. 샘프가 내보내는 선발은 에런 산체스. 오랜만에 듣는 이름일 수도 있겠죠. 자, 20시즌을 통으로 쉬고 나온 에런 산체스의 올 시즌, 우리가 알던 산체스와는 전혀 다른 선수로 변모했습니다. 휙 하고 휘어지는 고속투심을 볼 수 없어졌죠. 물론 올 시즌 보여지는 모습은 줄어든 구속과는 별개로 과감히 존 안에 구겨 넣으면서 나름 괜찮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노련함과 구장빨 그리고 운이 많이 작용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밀어붙일 여지가 있다. 그래서 밀워키를 밀어붙일 여지가 있다 봤는데 선발 하나만 놓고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스럽게 가자면 승패보다는 언더게임은 어떨까 싶습니다. 어찌됐든 산체스가 내일도 운이 따라서 노련하게 로아이 잘 이용하면서 주어진 이닝이 많진 않겠지만 충실히 막아낸다면 결국 끝으로 갈수록 샘프가 유리해질 거라는 생각은 오늘도 유효하거든요. 자, 우드러프를 상대로 우드러프가 또 잘 막아내준다면 밀워키 승을 보는 거는 우드러프 하나만 놓고 보는 거예요. 근데 하나만 놓고 밀워키 승을 보기가 불안하니까 우드러프에 대한 신뢰가 있다면 언더게임도 같이 볼 수 있다 이거죠. 이 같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승보다는 언더 쪽으로 가는 게 조금 더 안전빵 픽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아우, 시간이 늦었더니 계속 말이 막 꼬이네요. 자, 세 번째 경기 세인트루이스 대 캔자스시티. 자, 애틀랜타한테 뺨 맞고 로열스 상대로 분풀이하는 세인트루이스. 일단 에이스 웨이노를 앞세워 연패를 끊어냈고요. 자, 간만에 얼굴 봅니다. 김광현이 나서네요. 7월 이달의 투수가 될 수 있었는데 직전 경기 클리블랜드 상대로 컨디션 난조를 보이며 2.2이닝 5실점으로 무너졌던 김광현입니다. 해당 경기 이후 등판 일정이 잡히지 않았는데 감독의 믿음 부족이니 진짜 컨디션 관리인지는 모르겠다만 어쨌든 쉬고 나서 이 경기에 나온다는 건 나올만 하니 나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적생들이랑 이제 로테이션 조정도 마쳤고, 게다가 내일 모레 있을 경기에서는 레스터가 등판하는데 웨이노 이후 여기서 위닝을 확정지을 생각으로 나왔다는 건 저만의 생각일까요? 충분히 욕심 낼 만한 상대입니다. 다시 5할을 찍기 위해 추진력을 달고 있는 세인트루이스고, 세인트루이스 홈에서 양선발 모두 야수들의 수비 지원이 뒷받침되어야 하는 유형의 선수들인데 안 그런 유형의 선수들이 어디 있겠냐면 특히나 여기서 세인트루이스가 로열스 상대로 수비 강점을 보일 수 있는 팀이죠. 물론 선발 맞대결의 균형이 안 무너지고 간다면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올만 하니까 나오는 김광현입니다. 카즈와 김광현 모두 승리를 챙길 수 있으리라 예상하고 바라봅니다. 자, 애틀랜타와 워싱턴. 모처럼 만에 2연승 달성하자마자 혈이 뚫린 듯이 그냥 연승 질주하고 있는 애틀랜타네요. 반대로 워싱턴은 예상했던 대로 곤욕을 치르고 있고요.
애틀랜타의 흐름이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다만 적어도 워싱턴은 고전 흐름을 면치 못할 거라는 것은 이미 사전에 모두가 알고 있었죠. 그런 상황에서 선발 맞대결. 워싱턴은 조시아 그레이를 선발로 내세웁니다. 이제 막 빅리그에서 세 차례 얼굴을 비췄을 뿐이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평가합니다. 일단 부상은 신경 안 써도 될 정도로 잘 회복된 듯 보이고 자리 잡으면 꽤나 solid한 선수로 하이 로테이션을 먹겠으나 딱 거기까지. 이 선수가 실링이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현재 워싱턴 상황에서 그래도 solid하게 4, 5이닝 2실점 정도로만 막아주는 선발이라면 그래도 훌륭합니다만, 그래도 지금 워싱턴 상황이 4, 5이닝 2실점 정도 막아주는 선발로 게임을 이기기 어렵다는 것. 게다가 애틀랜타가 내일 내보내는 선수는 선발진 중 최고 존엄인 찰리 모튼입니다. 애틀랜타 가시면 되겠고요. 난 이거 그리고 좀 더 확실하게 가고 싶다. 이거 애틀랜타 1.33 배당인데 이거 아쉽다. 뭐 하나 나를 설득할 만한 뭔가를 더 주라. 이런 분들이 있으시다면 워싱턴 후안 소토가 라인업에 빠져있는 것이 확인되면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마 출전을 할 거예요. 출전을 할 건데 그래서 오늘 개꿀이었죠. 소토만 남은 소토 내셔널스에서 소토가 없던 워싱턴이었으니까요. 그리고 결과는 역시나 애틀랜타가 이겼고요. 근데 전 사실 소토의 출전 여부와 상관없이 애틀랜타 승 그대로 가시면 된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소토 안 나오면 더 좋고요. 무조건이고요, 그거는. 자, 콜로라도와 마이애미. 자, 산사나이들 다시 방망이에 불 지폈고요. 내일도 불탈 예정이죠. 자, 말린스는 팀에서 가장 잘했고 가장 열심히 했던 마르테를 떠나보낸 상황에 내일 경기 선발은 마이애미가 키운 선수가 아닌 트레이드를 통해 데려온 루자르도입니다. 포텐 자체는 오클랜드에서 탑 유망주였던 만큼 말린스 입장에서는 젊은 영건들을 착착 준비하고 있는 팀이기에 잘 키워볼 자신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적한 지 얼마나 됐다고. 때문에 필요한 건 무엇? 시간이죠. 자, 시간이 부족한 상황이고요. 말린스 오자마자 며칠 만에 막 딴 사람이 되진 않을 거거든요. 던지는 직구마다 홈런을 맞던 올 시즌의 루자르도인데 무대 또한 가혹합니다. 쿠어스라뇨. 자, 내년을 기대해야지 내일을 기대해야 할 게 아니라 내일을 기대할 게 아니라 보아서 콜로라도로 마음을 굳히고 마인까지도 같이 봐봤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다저스와 에인절스의 프리웨이 시리즈. 선취점을 따낸 쪽은 텍사스 보약을 쭉 빨고 온 에인절스입니다. 게임이 결국 연장으로 진입하는 순간 전 알았죠. 다저스가 질 거라는 걸.
참 뭐랄까 왜 그렇게 지는지 이유는 설명 못해도 결과는 분명 분석에 써먹을 수 있습니다. 유효한 결과 나오고 있고요. 다저스는 올 시즌 1점차 게임에서 13승 20패, 연장에서 1승 20패인 다저스입니다. 제가 가끔 쓰는 게임이 뒤로 갈수록 어디가 유리해질 게임이다, 어디가 예상 승리 확률이 높아질 게임이다, 이런 코멘트 자주 드리는데 아시죠? 근데 다저스는 그런 팀과는 척을 지는 정반대에 있는 팀이라 이거죠. 다만 에인절스 역시 뒤로 갈수록 뭐 유리해지는 팀은 절대 아니라는 거 때문에 타선의 무게감은 확실히 대비되고 선발도 유리했으면은 라이벌 맞대결에서 연패 허용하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배당이 그러하듯이 다저스가 시원한 승리 나오면서 샌프와의 경기차를 좁힐 수 있길 기대해보는데 이게 제가 일반승 배당이 너무 아쉽기 때문에 마인까지 잡았는데 제가 어지간해서 홈마인 잘 안 잡는 거 아시죠? 근데 제 주관적인 의견을 많이 끼워넣자면은 에인절스 분명 잡아볼 만한 상대예요. 그리고 샌프랑 순위 격차 좁혀야죠. 경기차 좁혀야죠. 근데 이런 치고 나아갈 만한 시리즈에서 다저스가 삽질한 다음에 다음 경기에서는 분풀이 하듯이 막 몰아치는, 예? 그런 다저스 특성을 관찰하는 바가 많거든요. 이게 실제로 그런지는 몰라요. 이게 제 체감일 뿐이라 주관적 의견을 많이 끼워 넣었다 말씀드린 거예요. 그걸 또 기대하기 때문에 마인까지 같이 잡은 겁니다. 자, 이상으로 8월 8일 MLB 메이저리그 프리뷰 총 6경기 분석 마쳤고요. 영상에 없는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보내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면서 톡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